뿌리가 다 죽은 거, 이거 죽은 거 맞지? 아예 죽은 거지? 소생 불가능이지? 시월 이십일일 대파를 떠나보냈어요. 새로운 아이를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이를 심어볼까?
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. 저는 지방 사는 이십 대 후반 직장인 조티슈입니다. 평일에는 웹툰 회사에서 마케팅 일을 하고 주말에는 옷가게 알바를 했어요. 딱 이 주간요. 네, 바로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주말 옷가게 알바는 관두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는 절약하고 생존하는 브이로그 위주로 올리게 될 것 같아요. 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썸네일로 빚밍아웃을 했는데요. 이걸 보시는 분들이 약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왜 빚이 있냐? 또 대한민국 사람 중에 빚 없는 사람이 어디 있냐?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물론 제가 빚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, 어, 저희 집안 형편이 그렇게 좋지는 못하여서, 어, 제가 좀 이렇게 생활고를 많이 겪고 있는 것이거든요. 근데 속 좁은 그런 몇몇의 사람들이 아니라 심지어 친한 지인들까지도 이러한 저의 상황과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공감하지 못할 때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사실 그럴 때마다 좀 현타도 많이 오고 힘들어서 주변 사람들한테는 저의 환경 이야기는 좀 잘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. 근데 요즘 소위 말하는 그런 흙수저나, 어, 그런 단어로는 저희 집안을 표현하고 싶진 않고요. 어, 그렇습니다. 그냥 가난한, 가난한 집안이고 좀 환경이 좀 열악하고 어려울 뿐이지 같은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좀 언급을 좀 자제하고 그냥 좀 평범한 사람처럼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부딪히게 되는 부분들이 생각보다 꽤 있는 거죠.
제가 코디한 겁니다. 괜찮나요? 괜찮겠죠 아마? 이 친구를 자 진열을 합니다.
예쁘게 진열을 해서 저런 스타일. 하얀 색깔도 내가 했는데 근데 또 제가 코디를 했는데 이거 내 스타일이야. 이거 여섯 시 십오 분? 네, 일어났어요. 어, 웬일? 어머머머, 웬일이야. 어, 다시 눕고 싶어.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냐면 인트로 타이틀을 만들고 있는데 약간 이걸 만들고 있어요. 여러분, 저 지금 야근, 야근 중입니다. 오후 열 시 십구 분이에요. 지금 인-, 렌더링 기다리고 있고 여기는 지금 사무실 풍경이고 아무도 없어. 보면 완전 깜깜해요. 귀신 나올 것 같아. 저희 회사 조직도 너무 힘드네 진짜. 여기 제가 먹을 오늘 점심때 먹다 남은 거 그 뭐야 중국집에서 시킨 볶음밥. 이거 재래구이김은 누가 올려놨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현실적인 밥 챙겨 먹기입니다. 이거 오늘 회사 점심 때 먹은 그거 짱깨 시켰거든요. 김가루 이거 누가 얹어줬더라고, 팀원분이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뿌려서 이렇게 같이 먹을 거예요. 이렇게 뿌려가지고 이거 김 넣어 먹으면 뭐든지 다 맛있죠. 열심히 맛있게 먹을 거예요.
네, 이날은 제가 오랜만에 반차를 내고 업무 공부를 했습니다. 뭐 일하려고 반차를 낸 건 아니었는데 어, 딱히 시간을 내고 보니 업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 마케팅 일을 맡게 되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초짜여서 회사 업무를 따라가려면 이렇게 시간을 내서 공부하는 수밖에 없더라고요.
저는 진짜 마케팅의 햇병아리도 아닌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알, 바로 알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. 이번에 전자북을 처음 결제해봤는데 생각보다 편하고 괜찮더라고요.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이 많아서 앞으로도 잘 이용할 것 같아요.
짠! 어떻게든 먹고 살겠다는 의지. 아, 저 밥 챙겨 먹기 겁나 힘들어요, 진짜. 아, 아니 진짜 몸뚱아리 하나 간사하기 너무 힘들어. 이렇게 힘든 일이냐고. 응? 이렇게까지 내가 먹고 사는 게 힘든 일이냐고, 진짜. 너무 힘들다고. 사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냐고. 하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고, 진짜. 먹고 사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야? 응? 응? 응. 스트레스 받네요, 진짜. 먹고 사는 게 제일 민감하고 예민한 문제이다 보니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이유가 뭐야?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인데 밥을 내가 못 챙겨 먹어봤어요. 겁나 하루 종일 노동을 그렇게 많이 뛰었는데 밥을 못 먹었어. 그러면 화가 나지 않나? 화가 엄청나지. 진짜. 화가 안 날 수가 없어, 이건. 음. 너무 힘들어, 사는 게. 누구나 다 그러겠지만 진짜 사는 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, 정말. 힘든 일이냐고. 응. 맛있다. 맛있어.
그럼 오늘도 이렇게 얼렁뚱땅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